이런 건 연약한 여자보다 이 저같이 힘센 남자가 해야죠. <laughs> 내려놓으세요.
그래도
아, 내려놓으세요. 아, 먼저 가세요. 뒤쪽으로, 뒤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예. 아, 예. 아! 아, <laughs> 이게 이상하네. 이게 왜 안 움직이지?
<laughs> 주세요.
예, <laughs> 예.
제가 들고 갈게요.
아유.
이런 건 연약한 남자보다 힘센 여자가 들어야죠. <laughs>
오늘부터 저희 마을에서 지내시기로 한 최용신 선생님이세요.
이렇게 젊은 여선생이 오실 줄은 몰랐네. <laughs>
안녕하세요, 목사님. 와이더블유씨에이 농촌지원단 자격으로 오늘부터 이곳에서 일하게 된 최용신이라고 합니다.
아휴, 할렐루야, 반가워요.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laughs> 이런 산골까지 오기가 결정부터 쉽지 않았을 텐데 아, 이렇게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laughs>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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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아, 아, 야, 야, 아, 아,
아이, 조용히들 아니야? 나 꼬이잖아 스태프가. 지금 이게 뭐하는 짓거리입니까?
선생님, 괜찮으세요?
생각했던 것보다 심각하네요. 학생들은 여기 계신 분들이 단가요?
아, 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있는 사람들 대부분이 공부에 대한 필요성을 잘 못 느끼거든요. <laughs> 아, 그래도 다들 좋은 분들이니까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요. 기왕 이렇게 된 거 저희끼리 가가지고 네, 가봐야겠.
가봐야겠어요.
간단히 어딜요?
직접 마을 분들하고 만나봐야겠어요.
아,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인지 잘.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교육이 왜 필요하고 왜 해야 되는지. 단지 어색하고 뭘 해야 되는지 모를 뿐인 거예요. 그 길만 열어주면 분명 달라질 거예요.
아, 그렇다고 다짜고짜 찾아가도 별다른 방법은 없을.
읽을 줄 아니?
아니요.
그럼 공부는 해본 적 있어?
없어요.
관심은 있고.
생각해본 적도 없는데.
그래. 우리 만수는 꿈이 뭐야?
꿈이요?
응, 만수가 어른이 돼서 하고 싶은 거.
꿈... 그것도 생각해본 적 없는데. 꿈... 그러니까요. 제 꿈은...
어서 가야지. 이러다 늦겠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살기에도 바빠서 그런 건 엄두도 낼 수 없네요.
그럼 만수 혼자 바깥 일을 거의 도맡아 하나요?
네, 보시다시피요. 저는 어린 갓난아이를 봐야 하고 가족들 모두 입에 풀칠은 하고 살아야 하니 어쩔 수 없는 노릇이죠.
그러지 마시고 만수를 교회 강습소로 보내서 수업을 듣게 하는 건 어떨까요? 농사꾼으로만 보내기에는 아직 어리기도 하고 한창 배울 나이잖아요.
선생님 같은 분은 부모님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공부도 하고 편하게 살아서 잘 모르시겠지만 저희 같은 사람들에게 그런 공부 같은 건 엄두도 낼 수 없는 일이네요. 당장 먹고 살기에도 바쁜데 공부가 무슨 소용이죠? 저희에겐 세상 팔자 좋아 보이는 공부보단 당장 먹고 살 걱정을 하는 게 우선이네요. 그러면 선생님은 제가 지금 아이를 제대로 교육시키지 못하고 있다는 말씀이세요?
어머니,
그래서 만수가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고 있고 그건 온전히 다, 다 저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싶으신 거예요?
아니에요.
왜요? 제가 과부라서요? 아니면 선생님처럼 배운 게 없어서요? 여자 혼자 살아간다고 선생님도 저를 무시하는 거예요?
어머니 무시라뇨. 그런 게 아니에요. 저는 저...
여자 혼자 살아가는 거예요? 그거 쉬운 일 아니에요. 정신 못 차리면 이놈이고 저놈이고 어떻게든 그저 한번 해볼까 다 달라붙는 놈들밖에 없다고요. 어, 그래도 저요. 우리 만수 사람들한테 무시당할까봐 몸조심하면서 엄하게 키웠어요. 우리 만수도 어른스럽게 잘 살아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교육인지 뭔지는 잘난 선생님이나 강습소에 가서 실컷 하세요.
어...
아이고 좋은 일 하시네 젊은 양반이. 아이 근데
혹시 괜찮으시면 선생님도 같이 나와서 공부해 보시는 게 어떤가 해서요.
아이, 공부? 아 내가?
네.
<laughs> 아이 잠깐만. 아이 가만히 있어보자. 아이 그러니까 우리 최 선생 말은 요컨대 나보고 이 강습소에 나와서 우리 어린 최 선생 밑에서 한 수 좀 배워라. 근데 거기서는 뭘 배우나? 뭐 술래잡기나 소꿉놀이 같은 거 배우나? 아니면 종이접기? <laughs> 아이 그 농담이고.
네?
에? 그 보시다시피 농사일이라는 게 손이 많이 가요. 에? 아이 저기 봐봐, 사람들 정신없이 일하는 거. 그뿐이야? 시기도 맞춰야 되지. 일손도 항상 부족하지. 아이 밤낮 눈코 뜰 새 없이 하루 온종일 신경 써야 되는데 그 쓸데없이 공부 같은 거 할 시간이 없단 말이지.
그 어제 그 덕수 씨랑 뵀었던 최용신이요.
아이고 최용신. 아, 그 덕수가 몇이고 샘골교회 최 선생.
네, 맞아요.
아이고 우리 집에 어쩐 일이여. 뭐 벌써 사고라도 친겨?
아, 그게 오늘부터 제가 저
아이고, 이 발자, 이 발자. 너도 엄마가 조용히 하라 했지. 근데 또 싸워? 아주 그냥 몽둥이로 혼나야겠어 그냥. 아이고 정말. 아이고 따라와.
어머니, 말했다고.
왜 정말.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이 동산에 할 일 많아.
아, 이게 공부만 하던 분이라 농사일이 만만치 않을시다. 우리 최 선생이 정 그러시다면 한번 해보시오.
대신 농사가 일찍 끝나면 강습 들어 나와서 공부하시는 거. 잠시만요. 이 멍자국 한두 군데가 아닌데 설마 이거 남편분한테 맞은 거예요?
아니에요. 그냥 넘어진 거예요.
도대체 이러는 이유가 뭐죠? 어떻게 사람을 이 정도까지 때릴 수가 있어요?
야, 어딨어?
선생님 어서 가세요. 저 사람 눈에 띄어봤자 좋을 거 없어요. 어서요.
야! 너 내가 술 사오라고 한 지가 언젠데 왜 아직까지도 여기 처자빠져 있어? 어? 왜? 이제는 내 말이 말 같지도 않냐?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에요.
아니긴 뭐가 아니야. 이. 어, 네가 아직 덜 맞았지, 야. 너 거기 가만히 있어.
아, 그만두세요. 당신 어머니가 없었으면 이 세상에 존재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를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세요. 불쾌합니다.
뭐? 뭐가 어쩌고 저째 지금 이게
지금 당신 입으로 그러셨죠? 일도 제대로 못한다고. 그럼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더 이상 아내분에게 손대지 않겠다고 약속하세요.
뭐?
니은, 디귿, 리을을 써볼 건데, 아, 여기 선생님이 바닥에 먼저 써볼게. 자, 기역.
기역,
그렇지. 그 다음이 니은.
니은,
그 다음이 디귿.
디귿,
좋아. 그 다음이 리을.
리, 리,
<laughs> 같이 해볼까?
를,
그렇지. 잘하네.
기역, 니은.
설마 내가 지금 괜한 짓을 하는 건 아니겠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으면, 내가 지금, 지금 정말로 시간 낭비만 하고 있는 거라면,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되지? 사람들이 변할 거라는 보장도 없잖아. 몸은 몸대로 지칠 거고, 실망하는 마음의 상처도 입을 거야. 아플 거고, 괴롭겠지.
그렇다면 상처밖에 남지 않을 거라면 지금이라도 당장 포기하고 다른 길로. 아니야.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이제 겨우 하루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선생님에게 배웠잖아. 모든 행동에 의미가 없는 건 없으니까 일단 시작하라고. 그리고 나중에 완벽해지면 된다고. 그래. 누구보다 잘 알잖아. 괜찮아. 괜찮을 거야. 잠시 쉬고 나면 모든 게 다, 다 괜찮아질 거야. 그래. 잠시 쉬고 나면 괜찮아질 거야.
여기 샘골 마을에 조그만한 강습소를 만들어 운영하고 있다는 소문 들려서 말이지.
강습소요? 아, 아이 강습소라고 할 만한 게 하나 있긴 있습니다만은, 아이 그게 강습소라 하기에도 좀 애매해서 말이죠. <laughs>
그래? 거기선 뭘 가르치지?
글쎄요. 그건 저희들도 잘.
지금 나하고 장난하자는 건가?
아유, 아유, 그, 아유, 그 바쁘신 분들하고 장난은요. 그, 그, 보시다시피 저희는 이 농사를 주업으로 삼고 살고 있는 사람들이라 일하기에도 시간이 없어가지고 강습소 따위에는 갈 엄두도 내지 못하고 있었지요. <laughs>
그럼 아무도 가지 않는 강습소를 박탈하지 않지!
그, 그러니까 그게
내 지인이 한번 가보도록 하지. 안내하도록.
예? 아이고 날도 더운데 거기는 못하러 가시겠지.
구단도 틀리지 않고 잘했어요. 여러분 잠시만요.
누구시죠?
허름하고 볼품도 없고 거기다 위생적이지 못한 이런 곳이 강습소라. 현명하지 못하구만.
누구신진 모르겠지만 지금은 수업 중입니다.
최 선생, 아니, 저분은 주채소에서 나오신 형사분이신데 이게 강습소를 보시겠다고 해서 말이야. 아니,
형사분이 여기는 무슨 일이시죠?
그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말이야, 이 얼굴에 마마 자국을 덮인 젊은 여성이 굳이 이런 시골까지 내려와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다는 소문이 들려서 말이야. 그리고 그 여성은 말이지, 이 조선의 여성 독립운동가 황재덕의 제자이고 말이야. <laughs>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죠?
음, 음. 너무 그렇게 날조지 말라고. 당신이 독립운동가의 제자건 아니건 또 학생들을 가르치건 말건 사실 난 그런 거에 관심 없으니까 말이야. 난 그저 이 강습소가 적법한 절차를 거쳤는지 또 이 운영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들을 제대로 갖췄는지 확인하러 온 것뿐이니까 말이야. 그래 알다시피 요즘 정식 허가도 받지 않은 이 불법 교육시설들이 많아져서 정부에서도 아주 골칫거리로 생각하고 있다고.
그럼 확인 끝나셨으면 그만 나가주시죠.
음. 이런 예배당을 개조한 형편없는 곳에서 이 학생들을 가르친다는 게 참으로 웃기는구만. <laughs> 그나저나 방금 전까지 가르치던 건 뭐지?
구구단입니다.
구구단. 구구단 좋지. 그런데 농사짓는 이런 작은 병부리 마을에서 말이야. 이 구구단이 왜 필요하지?
제 꿈은 훌륭한 의사가 되는 거예요. 훌륭한 사람이 돼서 아빠처럼 아픈 사람 고쳐주는 게 그게 제 꿈이라고요. 그러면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엄마처럼 울지 않아도 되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아빠랑 떨어지지 않아도 되잖아요.
만수야. 우리 선생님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근데 그거다. 어, 바로 조세 계속 잡초처럼 악착같이 바둥거린단 말이지. 뭐 이번 한 번뿐이요 선생. 다음부턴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내가 지켜보고 있으니까 말이지. 그리고 다시 한번 이런 쓰레기들로 장난을 치면 그땐 애 어른 할 것 없이 전원 각오하는 게 좋을 거요. 아직 하이!
얘들아, 삼촌 힘들어.
만수야.
어, 진짜.
엄마가 엄마가 많이 미안해. 우리 만수 뭐가 되고 싶은지 힘든 건 없는지 엄마가 가장 먼저 물어봤어야 했는데 우리 엄마가 외면해서 미안해. 이제는 우리 만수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돼. 응? 사랑해, 우리 아들.